어렸을 때로 다시 돌아가. 제가 어렸을 때 그 110볼트가 전기 흐르는 집의 마루에 있는 그 피복이 벗겨진 선을 딱 잡으니까 어때요? 온몸이 찌릿찌릿해요. 그러니까 찌릿한 거라기보다는 이게 뭐냐, 이게 번개 맞은 듯한 기분이에요. 이게 번개 맞은 듯한 기분이 이게 비슷하구나, 이게 저걸래요. 장훈 씨 번개 맞아봤나요? 안 맞아봤어요. 현생에는. <laughs> 정확히 따지면 현생에는 안 맞아봤어요. 근데 어떻게 해요? 우리 이게 예전에 말했지만 우리 저기 예전에 조상 중에 어떻게 해요? 번개 맞아 죽은 <laughs> 조상들이 다 있기 마련이에요. 그러면 이 경험 정보가 수행을 하다 보면 옛날에 조상들이 번개 맞을 때 그때 고통이 어떻게 여기에 저장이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후대에 그걸 수행을 하다 보면 번개 맞을 때 그 고통을 똑같이 느껴요. <laughs> 이게 이 전기 고문하고 이게 번개 맞는 거고 이게 느낌이 비슷해요. 예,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어차피 번개도 전기예요. 강한 전기가 이게 자연적인 전기야. 번개가 똑같아요. 이게 어떻게 아냐고요? 자연적인 전기는 제가 어떻게 이게 직접은 경험 안 해봤지만 옛날 조상들 뭐 수행을 하면서 그때 맞을 때 그 고통을 똑같이 느껴요. 수행을 하다 보면. 그럼 어떤 느낌인지 알아. 이게 보면 전기에 갖고 있어 전기 감전됐을 때 느낌은 비슷해요. 약간 다르면서 약간 비슷해요. 보통 번개 맞으면 굉장히 고통스럽게 죽을 것 같잖아요. 고통스럽지 않아요. 잠깐이에요. 그렇게 별로 안 고통스러워요. 사람들이 번개 맞아서 이게 시커멓게 타면 이게 굉장히 고통스럽게 죽을 것 같잖아요. 별로 안 고통스러워. 잠깐이에요. 잠깐 동안에 전기 감전을 체험을 하고 어떻게 바로 죽어요. 예, 번개 맞을 때 고통이 별로 없어요. 그 사람들이 보는데요. 오히려 저기 우리가 이게 저기 전기에 감전했을 때 이때 고통이 돼. 왜 안 죽으니까. 제가 그때 그 고통을 느껴요. 어렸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전기를 맞으면 어떻게 하냐면 그 당시에 110V 전기는 만지면 어떻게 하면 이게 안 떨어져요. 구리선을 만지니까 안 떨어지니까 아, 그래. 그 당시에 제가 4살 5살 때 어렸을 때 구리선을 딱 만졌는데 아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 하면서. 그러니까 이게 떼려고 하는데 안 떨어져 이게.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게 그 당시에 이게 떼려고 하는데 안 떨어져. 몸부림치다가 의자가 이게 넘어지면서 그때 톡 떨어지면서 그때 떨어져가지고 그때 살았어요 제가. <laughs> 이게 110V 전기가 안 떨어져요. 그럼 220V는 더 안 떨어지겠네? 아니에요. 예, 이게 우리가 110V 예전에는 110V를 썼어요. 근데 지금은 220V를 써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 안전 때문에 그래요. 저도 공학도잖아. 기본적으로 그거는 알아요. 자, 왜 그냐? 110V 한번 저기 이게 만져본 사람은 알겠지만 110V 전기 딱 감전이 되잖아요. 옛날 그 110V에. 그러면 손이 안 떨어져요. 그래 예전에 이게 전보 때 이게 비 오는 날 잘못 만져가지고 아 감전되다가 안 떨어져가지고 이게 거기서 죽는 경우가 많아. 근데 220V는 어떻게 하냐? 250분 딱 감전이 되잖아요. 튕겨져요.
자, 이게 상식적으로 보면 110V가 더 낮고 220V가 높으니까 220V가 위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당연하죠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250V가 높아요. 근데 어떻게 하냐? 110V를 만지면 어떻게 하냐면 안 떨어져요, 손이 이게. 몸이 안 떨어져요. 달라붙어요, 이게. 그러다가 죽어요. 안 떨어져가지고. 당황해서 죽어. 근데 220V는 어떻게 딱 만지면 어떻게 하냐? 탁 튀겨요. 스파크 튀겨서 탁 튀기면서 아, 그럼 앗 하면서 이렇게 딱 손이 떨어져. 근데 110V는 어떻게 해요? 앗 하는데 손이 안 떨어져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요? 경험을 해봤잖아. 그럼 220V도 경험했는데 220V 어떻게 해요? 악 하면서 그냥 손이 떨어져요, 바로 자동적으로. 근데 이 110V는 어떻게 달라붙어요? 이게 안 떨어져. 뗄라게도 안 떨어져. 경험을 해봤잖아. 그 어린 나이 한 4살, 5살 때 경험했죠. 의자 놓고 이렇게 맞췄다가 아 이렇게 하다가 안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다가 몸부림치다가 의자가 넘어지면서 그때 턱 떨어지면서 어떻게 살았어요, 그때. 그래서 어떻게 전기에 대한 어떻게 죽을 뻔한 <laughs> 기억이 110V 전기가 위험해요. 그래서 110V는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위험해요. 220V가 안전해요. 그래 현대 여기 우린 예전에 110V 썼어요 다. 근데 지금 다 220V 쓰죠. 220V가 안전하기 때문에. 왜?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. 자, 그 당시에 제가 그거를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죽을 뻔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좀 제가 엉뚱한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제가 황홀경을 <laughs> 그 전기에 감전됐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어떻게 되면 굉장히 고통스러우면서도 어떻게 황홀경도 같이 이게 경험을 해요, 제가. 그래 어떻게 하냐? 그때 그 저기 죽을 줄 알면 이렇게 다 잘못 죽을 줄 알면서도 어떻게 다시 그 황홀경을 느끼고 싶고 그 호기심에 의해서 그걸 또 한 번 만져요. <laughs> 나중에 제 동생도 한번 따라 했던 것 같아. 나 따라해서. 그러니까 몇 번 했는데 전기를 아 하니까 이게 이상한 게 이게 뭔가 황홀경도 같이 느껴지는 거야, 이게. 이게 죽을 것 같은 고통도 느껴지면서 황홀경도 같이 느껴지는 거야. 그러니까 몇 번 그거 하다가 이제 나중에 이게 한번 저기 아빠한테 걸렸나 하여튼 혼나고 이제 그다음부터 안 만든 것 같은데, 자, 그 당시에 110V 전기를 하면서 이 전기가 왜 이렇게 왜 이런 느낌이 날까 굉장히 이게 호기심이 많이 좀 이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까먹고 이제 시간이 지났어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제가 공학도잖아요. 그리고 다큐멘터리를 제가 보는 걸 좋아해요.